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유튜브로 실시간 스트리밍을 하실 때 실시간으로 한글 자막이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텍스트로 변환해서 바로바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아보고, 또 OBS랑 또 줌을 연동해 가지고 이제 줌으로 화상회의를 하실 때나 이제 원격 수업을 하실 때 여러분들의 목소리가 바로 한글 자막으로 실시간으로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Open Caption Overlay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GitHub에서 올려놓은 소스 하나가 있는데요. 자, 여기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뭐 사용 방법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여기서 바로 음성 인식 사이트에서 뭐 최신 바로 크롬으로 접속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제 크롬을 쓰고 있으니까 그냥 바로 음성 인식 사이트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음성 인식을 이 트위치에서 서비스하는 것들을 우리가 갖다가 쓸 거예요. 그래서 트위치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하셔야 할 거고요. 저는 아이디가 있기 때문에 이제 가입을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코드가 왔다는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 인증번호가 왔고, 자, 이렇게 카피해서 paste. 자, 그러면 이렇게 오버레이 주소가 하나 나옵니다. 오버레이 주소가 하나 나오고요. 자, 요거 한번 인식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마이크 사용 권한을 허용하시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한글 자막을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잘 들어가고 있네요. 그쵸? 자, 이렇게 인식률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요 창을 놔두시고 요 오버레이 주소를 복사해 놓으시면 됩니다. 복사해 놓으시고 이제 OBS 창으로 가셔서, 자, OBS 창으로 가셔서요. 이 OBS 창에서는 여러분들이 이제 소스를 하나 추가를 하실 거예요. 자, 여기 장면에서 여기 소스를 추가, 색상 소스. 자, 여기서 브라우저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브라우저를 그냥 이름 브라우저 하셔도 되고 뭐 자막으로 바꾸셔도 좋고요. 확인. 그리고 여기 URL에 우리 아까 복사했던 URL을 붙여 넣으시고, 너비와 높이는 뭐 800에 100으로 한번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자막은 일단 납작하게 나와야 되니까요. 그리고 이건 나중에도 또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확인. 자, 그럼 이게 빨간색 창이 하나 뜨죠. 요 빨간색 창이 지금 요 뒤에 가려져서 보이지 않는 건데, 여기 순서를 바꾸시면 됩니다. 위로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창이 이렇게 나오는데 여전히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죠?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여기서 그 인식 시작을 안 해줬기 때문이에요. 인식 시작. 자, 인식 시작을 눌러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제 말이 잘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봐야 하는데요. 자, 요 주소를 다시 한번 복사를 해볼게요. 자, 브라우저가 밑에 내려가 있었네요. 브라우저를 다시 위에 올리고, 이제 다시 잘 나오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잘 보이시나요? 반갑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좀 작은 느낌이 드는데요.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키워보겠습니다. 자, 위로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고요. 자, 근데 요 위에가 좀 잘리니까 요거 사이즈도 좀 다시 한번 조절해 볼게요. 높이를 200 정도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좀 잘 보이죠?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자막을 넣었고요. 이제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방송을 시작하시게 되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목소리가 바로바로 자막으로 바뀌어서 이제 전달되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이것을 줌과 연동을 시켜 보겠습니다. 주문이 아니고 줌이죠. 아, 이것도 잘 인식이 안 되네요. 네, 역시 영어라서 제가 영어 발음이 좀 안 좋은가 봅니다. 자, 여기 줌 창을 보시면 이제 새 회의가 제가 로그인을 미리 해놨고요. 여기 설정해 보시면 여러분들은 보통 비디오에 비디오 미러링을 체크를 해 놓으셨을 거예요. 네, 미러링 체크를 해놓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거꾸로 뒤집혀 보여요. 마치 거울에 반사된 것처럼. 그래서 요거를 꺼주시고, 자, 여기서 새 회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새 회의가 만들어지고 있죠. 자, 제가 지금 기본 카메라가 원래 이건데요. 여기서 이제 기본 카메라, 기본 웹캠에서 다른 카메라로 바꿀 건데요. 여기 보시면 OBS Virtual Camera라는 게 있습니다. OBS Virtual Camera를 선택을 하시고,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나오죠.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여기서 OBS 창에서, 자, 여기 방송 시작, 녹화 시작 밑에 있는 가상 카메라 시작을 누르시면 이렇게 OBS 창이 마치 그 카메라로 인식이 돼서 여러분들 줌 창에 지금 자막과 같이 제 화면이 송출이 되게 됩니다. 여기 디스플레이 말고 제 얼굴이 이제 나오게 캠을 켜고 하면은 이제 제 얼굴이 여기서 이제 막 떠들면서 밑에 자막이 자동으로 송출이 되는 거죠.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지금 OBS 스튜디오를 이용해서 또 트위치 서비스를 이용해서 유튜브 실시간 스트리밍 하실 때 또는 줌으로 원격 수업을 하실 때 실시간으로 한글 자막이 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해보셨는데, 이게 그 학생들이 수업을 들을 때 자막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더 집중력이 좀 올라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청력이 좀 약한 학생들, 귀가 좀 불편한 학생들이 이렇게 자막이 있다면 좀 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란 생각에 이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모두 고생하셨습니다.